안녕하세요. IFBB 프로 오은택입니다. 이번 이천이십이 년 올림피아 qualify를 위해서 준비하는 것도 있고요. 제가 삼월 달에 조금 제 베스트 몸을 만들지 못해서 이번에는 최대한 제 베스트 몸을 만들어 보고자 어, 출전하게 됐습니다. 일단은 제일 큰 목표는 이제 올림피아를 무대에 서보는 게 제일 큰 목표고요. 대회로는 제가 심적으로 부담을 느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고요. 베스트 몸을 만드는 거에 제일 집중해서 운동하는 게 제일 예, 부담이 되는 점 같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IFBB 프로 선수가 IFBB 프로라는 단체에 소속되어 있는 선수였고, 그러다 보니까 어, 자연스럽게 이 단체에서 어, regional 시합을 뛰게 되고, 그러면서 성적이 잘 나와서 IFBB 프로가 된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최고잖아요.